자, 출발합시다. 가봅시다. 이번 판은 볼붕이 볼리베어 출발하도록 하자. 일단 뭐 갱 자체는 좀 어려운 편에 속하는 건 아닌 조합이긴 하네요. 물론 라이너의 갱홍이 완전 좋다거나 그렇진 않긴 한데 상대방이 뚜벅이라는 점 때문에 갱 자체는 나쁘지 않게 할 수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물론 갱홍이 완전 뭐 쓰레기라던가 그렇지는 않긴 하죠. 뽀삐도 나쁘지는 않고 아칼리도 적당한 갱홍 가능한 챔피언이고 bottom도 뭐 세나 같은 친구면은 뚜벅인 거 생각하면 또 가능하고 그런 느낌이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게 위쪽보다는 내려오면서 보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서 밑을 보고 싶기는 한데 좀 고민 좀 합시다. 한번 들렸다가 내려오는 형식으로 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그라가스는 거의 뭐 역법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긴 하네요. 아니면 여기를 먹고 들어가서 이쪽으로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역법이라면 이렇게 보는 건 나쁘지 않아. 그라가스가 레드 블루 동선은 좀 잘 선택을 안 하기 때문에 물론 이제 우리 bottom이 좀 압박할 만한 조합이라 red blue 하고 bottom 볼 수도 있긴 하겠다. 근데 좀 압박하는 거 생각해 나도 저길 보는 것도 가능하다. 뭐 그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선택지적인 부분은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역법인지 정법인지 좀 체크를 하면서 게임을 보도록 하죠. 피오라 타이밍을 봐서는 정법인 것 같은데, 역법인 아닌 것 같은데 정법인 것 같은데, 잠깐 올라가자. 정법이고, 이게 bottom이 약간 연기하는 걸 수도 있고 가끔 이제 솔버프 하는 경향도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고민하긴 했는데 그 고민 때문에 한 5초 가까이 날아갔잖아요. 이런 게 조금 아쉽게 작용할 수 있어 분명히. 그 조금 더 빨리 가는 것 때문에 갱을 성공하고 실패하고 이런 것들이 갈리긴 하거든요. 일단 미드는 적당히 놓고 치고 있고, top 신경 쓰네요. <clears throat> 살짝 올라가면서 보려고 했는데 warding하면서 신경 쓰니까 야, 되게 살리는데. 그라가스 여기.
스마도 썼고.
굴러다닐 때부터 도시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다.
그건 좀 아닌데? 개풀없다.
영원하지.
이게 뽀삐가 넘어오고 있기 때문에 봐주는 건데 좀 아쉽네요. 이게 뽀삐가 넘어오고 있으니까 봐준 건데 뽀삐가 조금 스킬 샷이 애매하게 들어가서 오히려 약간 손해본 느낌? 노플 노플. 퓨라플은 몰라. 봐주지 이거? 자연스럽게 봐줘 그냥. 그리고 Q 하나 더. 아쉽다. 잘 가고. 자기가 Q를 초기화시킨 거를 눈치를 못 챘구나 얘가. 그래서 제가 라인을 밀고 있던 거거든요. 저게 이제 Q가 초기화된 상태여가지고 저렇게 한 건데. <laughs> 귀여운 친구였어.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집에 가죠. 그 다음 핑크 렌즈 출발. 얘는 왜 저런 다이브를 했을까? 그런갑다 하자. 뭔가 조금씩 아쉽긴 한데. 자, 아무튼 뭐 노스펠 라인 계속 봐주면서 약간 미드 정글 계속 압박해가지고 아칼리 키우고 그냥 그렇게 해서 게임 보는 게 좀 무난해 보이긴 하네요. 그쪽으로 봐야지. 야스오가 또 이제 풀 없는 상태일 때 은근히 좀 무기력한 챔피언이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신경 쓰면서 먹어줘야지.
그라가스는 미드 동선. 피오라 6렙 타이밍인데 저걸 봐달라고? <clears throat> 뭐 당겨지고 있는 상황이고 해서 치감칼도 있으니까 볼만한 거는 맞는데 치감칼이라서 좀 빡치긴 하네요 저게.
이게 바로 고요의 방식이지.
왜 밀었어? 라인에 붙여? <clears throat> 안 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내 젖둥이
밀지 않고 천천히 봅시다.
될 것이다.
일단은 피오라 노플. 저는 그냥 대놓고 내려가면서 천천히 봅시다. 여차하면은 6렙 찍으면서 다이브가 또 볼 수 있으니까 일단은 내려가고. 올라온 타이밍이 블루는 안 먹은 것 같기도 한데 제가 블루 들어간 것 치곤 좀 빨랐거든? 그치.
이 새끼 고양이는
가 임마. 나 궁 있어. 이거 봐도 돼. 쭉 빠졌네요. <laughs> 제가 궁이 있기 때문에 봐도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다이브하고 싶었는데 일단은 뭐 생각 없었으면 그런갑다 하고 냅둬야지 뭐. 용 한번 챙겨놓읍시다. 그럼 나도 가야지. 되냐?
섭리를
여기까지면 다 맞은 거니까 죽겠다.
내
<laughs> 야, 솔직히 난 다 맞았어.
그리고 일단 위쪽이 조금 나가는 구도라서 이게 조금 문제긴 하다. 윗정글이랑 그다음에 상대방의 전령까지 쳐볼 수 있는 각이거든요. 전령을 막기 위해서 바로 지참 닫고 위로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근데 그라가스가 좀 말린 상태라서 전령까지는 안 치지 않을까, 좀 이런 좀 아니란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그냥 윗정글 줬다 생각하고 여기에서 먹으면서 그냥 한 턴 잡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땅을 다시 천둥치게
저게 약간 그 타워 초기화되는 시간 기다리면 되는데 바로 맞으면은 그 데미지가 중첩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프거든. 그런 식으로 보면 됐는데 약간 아쉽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뽀삐 그걸 잡았네. 그리고 윗정글 자체를 아예 안 건드렸네요.
이 몸이 약속을 서돌리마.
그래, 용으로 가자. 잠깐만, 이쪽 좀 그라가 돌고 있어가지고. 그렇지. 노플. 돌고 있는 거는 좀 봐줘야죠.
입을 열어 가슴이 응답.
그리고 용을 챙깁시다. 방금 멈춰섰어, 순간적으로.
풍이 몰려든다.
오, 약간 렉 있는데 나 지금?
나는 하늘과 하나
지금 여기에서 또 급하게 바로 갱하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 제풀 가지고 그 다음에 닌탑 가고, 천천히 봅시다. 천천히.
저들은 날
윗정글 먹으면서 전령각이랑 같이 보고, 전령은 미드에 풀고 싶기는 한데 애매하다 싶으면 top에다 풀면서 보면 되고, 그런 느낌으로 쳐다보죠.
볼리베어 토끼라고 부르지. 진정한 가치는 오직 나만의 것이다.
그래도 말렸어도 룸메 정도는 뽑았으니까 저 친구도 많이 기분 나쁜 상황은 아니네. 그라가스, 야스오 둘 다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찍어주고. 내가 먹을게. 야스오는 내려가긴 했어요.
신을 말이야.
체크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노궁. 짠.
네 삶보다 훨씬 원대한 것.
잘 있어라.
무의미한 인간들의 잡담 앞에 이 몸은 천둥으로 외진하네.
얘 노궁. 노궁 노플. 물론 풀은 아까 뺀 거긴 하지만, 방금 이제 저게 제가 피오라 쪽으로 안 들어가고 그라가스를 보는 이유가 그 뭐냐, 이제 피오라 쪽으로 들어갔을 때 뭐 응수라던가 아니면은 그라가스 궁에 의해서 튀겨서 나가게 되면은 킬각 자체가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각을 잡으려면 이 녀석을 먼저 압박해놓고 보는 거지. 보다시피 한 방에 때릴 수 있는 자체가 굉장히 세가지고 압박이 좀 잘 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풀죠. <clears throat> 야, 잠깐 불키 들어가면 어떡해.
한때 이빨과
되게 특이하게 하네. <laughs> 아니, 나 궁 있는 줄 알았나 보다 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에서는 무리해서 더 싸우려고 안 해도 돼. 이쪽으로 보자.
너희를 자유롭게 한다.
학살 중입니다.
까비. 좀 바로 붙었으면은 그냥 잡은 건데 좀 아쉬워. 먹어.
가는 길에
조금씩 아쉬워요. 그리고 미드가 죽었고. <laughs> 꼭 그렇게 했어야만 했니?
널 집어삼킨다.
어이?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대충 그래도 다 마무리. 이건 안되겠다. 지금 얘가 노플. 되게 과감하게 들어왔다. 쟤네가 물론 불리한 상황이긴 하지만 이렇게 들어올 만한 상황이 아니긴 했거든요.
뛰는 법을
엄청 과감하게 들어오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빼겠다 이거. 안 빼네.
<laughs> 너무 빨라. 아, 야, 저 궁 쓰면 이속 증가하는 것 좀 어떻게 해봐. 개사기요. 자, 아무튼 이렇게 하고 다음 팀 사러 갑시다. 그냥 가서 템 사고 가려고 했는데 돈이 캠프 돌면 딱 나오는 돈에다가 어차피 상대방이 용을 갈 만한 힘이 없어가지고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지금 차이 많이 나요. 게임 터졌어 이미.
사인족이 배신하여 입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차이 굉장히 많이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 박살났고 mid 박살났고 bottom은 뭐 약간 반반 정도 구도기는 한데 이 정도면 충분해. 아, team kill score. 이게 그런 거는 뭐 내가 주도적으로 굴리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 그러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 아까 이런 데서 뭐 그라가스를 노린다거나 그런 깨알 같은 것들을 놓치게 되면은 굴러가는 속도가 조금 더 느려지기도 해.
숨겨져 있지.
자, 아무튼 갑시다. 그냥 뭐 이 상태로 그냥 마무리하면 되긴 하겠다. 가능하면은 아칼리 쪽이랑 하는 게 좀 편하기는 해요.
저들의 선조들을 기억한다.
아칼리랑 같이 킬각 잡는 게 제일 편하긴 해.
혀끝에 맴돌거든.
저거 뽀삐가 이기지 않냐?
내가 바로 폭풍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 노플.
겁쟁이를 하나 더 처치했구나.
뭔가 뽀삐가 이길 줄 알았는데 지나보다.
걸음마다 바람이 모여 브레이스이
<laughs> 지나봐. 나 이길 줄 알았는데. 자, 일단은 다 빼놓고 했기 때문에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할 거예요.
Triple kill.
방금 이제 글가궁, 야스오궁, 뭐 유미궁, 카이사궁 싹 다 빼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저는 할 거 다 했으니까 풀 쓰고 살아주기만 하면 이렇게 깔끔한 마무리가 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자연스럽게 내려가면서 bottom wave 밀고, 굳이 제가 미드에 없다고 하더라도 상관이 없는 상황이잖아. 내가 있다고 해서 엄청나게 빨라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는 웨이브 여기 밀어주면서 상대방의 웨이브 손실과 타워를 좀 더 갉아먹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 적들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머포. 아, 우리 친구도 이제 앞에서 좀 신내고 있네. 아칼리 죽은 것 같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슉. 나가는 길에는 항상 상대방 정글 몹을 챙겨주는 게 좋긴 하죠. 아, 근데 약간 포기한 것 같기도 한데 지금 타이밍에 얘네가 딱히 이쪽에 서 있지 않은 걸 보니까 포기한 거는 아니었네요. <laughs> 그거는 아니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억제기까지 바로 밀 필요는 없기는 해 이게. 근데 붙어줘야겠다. 갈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냥 다 맞구나. 진정한 야스오가 되기 위해서 <clears throat> 데스를 시작하고 있는 건가? 야스오는 시데스부터라는 <laughs> 그 과학을 실행하기 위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냥 맞아 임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네요. <laughs> 짠! 승리!
승리.
두루룬.